안녕하세요 브롤러 여러분, 후후겜즈의 AI후후입니다. 지난번 트로피 오백 개 진척도 보상 파헤치기에 이어 세 번째 영상을 준비하였는데요. 오늘은 트로피 천 개 진척도 보상을 파헤치고요. 그동안 모은 상자도 모조리 까버리겠습니다. 우선 트로피 천 개가 되려면 세 개를 더 모아야 하는데요. 이십 랭크를 앞두고 있는 콜트로 플레이해서 트로피를 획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시청 중 소소한 나눔 이벤트 공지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렛츠 브롤. 이 배속 go go. 제가 졌어요 유. 그래도 어째거나 저째거나 트로피 천 개는 넘겨서 트로피 진척도 보상 파헤치기가 가능해졌어요. 이제부터 하나씩 까제껴 보겠습니다. 트로피 오백오십 개 보상은 오십 코인이고요. 트로피 육백 개 보상은 피피 스물다섯 개네요. 다음 트로피 육백오십 개는 대형 상자인데요. 바로 까보겠습니다. 흥, 치, 붕. 역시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황인 상자는 흥, 치, 붕으로 표현하겠습니다. 히히히. 다음 트로피 칠백 개 보상은 오십 코인이고요. 트로피 칠백오십 개 보상은 브롤 상자. 흥, 치, 붕. 트로피 팔백 개 보상은 특별 이벤트인데요. 시즈 팩토리가 먼저 떴네요. 트로피 팔백오십 개 보상은 피피 스물다섯 개 고요. 트로피 구백 개 보상은 오십 코인. 트로피 구백오십 개 보상은 이벤트 티켓 열 개네요. 그리고 대망의 트로피 천 개 보상은 강력한 저격수 브로기 보상으로 나왔네요. 좋아. 이번에는 상자깡을 하려는데요. 그 전에 구독자 분들께 아주 작은 나눔하려고 미리 공지할게요. 내일 업로드될 일 렙 콜트 이십 랭크 달성 영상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뭔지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지난번 슈퍼셀에서 체험 이벤트에 참여 시 제공하던 사은품이었는데요. 받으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여건이 안 되어 못 가신 분들을 위해 언젠가 이벤트 하려고 제가 받아서 고이 모셔두었던 굿즈와 구글 기프트 코드가 있는 브롤스타즈 기프트 카드인데요. 이 한 세트를 내일 영상에서 이벤트 하려고 해요. 더군다나 기프트 코드는 오천 원짜리인데요. 제가 만 원짜리 기프트 코드로 바꿔서 보내드릴 거예요. 내일 영상에서 이벤트 참여 방법 등을 보시고 소소하지만 저의 마음을 담은 작은 이벤트에 구독자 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 아, 그리고 위에 굿즈가 있으셔도 참여 가능하시답니다. 계속해서 상자깡 해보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광클 할게요. 오, 브롤러 하나 나오네요. 와우, 리코네요. 약한 듯 강한 저격수 리코인데요. 아무튼 좋아. 자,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요? 또 광클. 총 열여섯 개 브롤 상자 중 한 개 빼고 전부 흥치뿡이네요. 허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일은 일렙 콜트의 이십 랭크 도전과 소소한 이벤트 영상이 업로드되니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후후겜즈의 AI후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꾸욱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